안녕하세요. 사람과 성공을 이야기하는 HST의 고서연입니다. 대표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대표님의 영상이나 책을 보고 사람들이 100일 도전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요. 이 도전하시는 분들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100일 동안 성공할 수 있도록 조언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저는 제 인생을 바꾼 계기가 된 이 100일간의 도전이 전 국민의 캠페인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지금도 많은 분들이 제 책이나 강연을 듣고 100일 도전을 하고 계시는데, 100일 도전에 성공하신 분들은 1년에 한 번 제가 이곳에서 위너들을 초청을 해서 파티를 열어줘요. 자기 자신을 이긴 경험을 한 위너들이잖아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100일 도전을 통해서 성공해서 성취할 수 있는 그런 자기 자신을 확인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에요. 100일 기도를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세 가지의 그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. 자발성, 현실성, 지속성. 무슨 말이냐? 자발적으로 해야 돼요. 이건 누가 강요해서 하는 게 아니거든요. 100일 동안 내가 한번 이것만큼은 지켜보자라는 자발적인 마음으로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현실성이 있어야 돼요. 너무나도 터무니없는 목표 이런 것을 잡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내가 일일 행동 강령을 정했다라면은 100일 동안은 지속적으로 실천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. 더 나아가자라면은 이 세 가지 마음이 어떤 마음으로 바뀌어야 되느냐? 절실성, 냉정성, 인내성을 가져야 돼요. 절실하게 내가 이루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. 내가 뭔가를 정말 절실하게 이루고 싶다라는 그런 욕망, 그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. 그 다음에 냉정하게 자기 자신을 조명을 해볼 줄을 알아야 돼요. 그리고 행동 강령을 정해야 돼요. 그러지 않으면은 나중에 또 실패를 해서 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학을 하게 되는 그렇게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철저하게 냉정하게 자기 자신을 객관적으로 현실적으로 보면서 행동 강령을 정해야 돼요. 꼭 지킬 수 있는 부분들을. 그 다음에 그것을 정했다라면은 인내를 해야 돼요. 지속을 하기 위해서는 인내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. 힘든 일이거든요. 그걸 지속적으로 실천한다라는 게. 그래서 힘들다고 하는 느낌이 들 때 그걸 명현 반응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즐겨야 된다. 그래서 그것을 지속화해 나가야 된다.
저는 100일이면은 인생을 바꿀 수 있는 터닝 포인트를 만드는 그런 시간이 될 거다라고 확신을 합니다. 하석태TV 시청자 여러분, 저는 100일이면 인생을 바꿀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. 절실하게 이루고자라는 마음을 가지고 냉정하게 본인의 현실을 객관적으로 파악을 하고 강령을 만들고, 그리고 정했다라면은 지속적으로 인내를 하면서 100일 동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100일 후 성공한 여러분들의 모습을 기대합니다.